고맙다고 인사했어?
그게 아니고 똑똑해.
누구 아들인지 동머리가 누구 아들인지.
진짜 똑똑해. 원래 이 나이면은 그냥 놀 생각밖에 안 하거든. 너 태진이 봐봐. 봐봐. 놀고 있어, 놀아다녀.
뽀뽀 때 많이 갔어.
예, 괜찮아요.
진짜 똑똑해. 와, 어떻게 이렇게 와이프가 진짜 잘 키운 거야. 어?
영준이 형 원래 이번 게임인데
봐봐.
아, 미안.
전화 붙어서 다음 게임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전화.
성민이 형 괜찮아?
왜? 부딪혔어? 뒤에서? 명절 에버랜드 가게?
가만히 있어, 땀이 나.
제일 먼저 롯데월드.
좋다. 아이고!
명절 때 와갖고
경호야, 경호. 경호, 아유.
아, 나 상대편 몸을 맞더라도 때려버렸어야지.
진짜 간만에 애들 데리고
아,
어디 가냐?
네.
오,
형님 때
어지러워? 오, 확 그냥 공 찾는 패스 한 번 했는데 갑자기 너 앞이 깜깜해져.
조심해야 돼.
깜짝 놀랐어. 그냥 주저앉았지. 버티면 어우 쓰러질 것 같아가지고.
너 지금 신구대 쪽 살아?
나 혼자서 나 지금 혼자서 어디든 나 혼자서 시간만
어디? 아파트야? 한양 뭐라고?
오빠
한양
나만 땀이 이렇게 많이 나나? 오늘 땀 많이 나는 거 맞죠?
많이 나.
아, 다들 땀 많이 나.
예, 그죠?
또 지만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그런가?
오래 있어야지 땀이 식지.
어린이 땅이야?
그래서
계속 막 땀이 줄줄줄 흘러.
거기 뭐 501 땅 이런 거 없어?
어.
소금 먹어야 되는겨.
아니 전 게임에 나 심판 봐서 그냥 쉬었는데도 이러네.
지금 901 다니는 거야? 그래도 거기 다니네.
바지까지 다 젖었어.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어디서 자꾸 똥 냄새가 나지? 바람에 똥 냄새가 실려가지고 나오네.
아, 지금 4년차야? 3년차?
후에는 싸운 거 같다.
안산에 좋긴 해, 다니기.
야, 조개구이는 성남이 짱이야.
901보단 남자.
어디? 형님 왜 어디?
아, 진짜 화났어.
야, 거기서 대기장 와서 쓰면 돼. 아까 첫 판부터 끝났거든.
막 옛날에 모란에 깔래 있었는데.
깔래, 저기, 뷔페.
그리고 녹음도 조용히 하고,
네.
개 맛있었는데.
진짜 좋았는데.
녹음도 조용히 하고.
내가 유명한 서울에 어디 깔래 가봤거든.
진짜야?
왜 없어졌지?
안녕하세요. 눌려가지고. 이렇게 내려보는 거야.
조개는 저 뭐랑 군침이 제일 나은 거 아니야?
하나.
한 번 먹어봤거든요, 살면서. 되게 맛있어요.
그 좋은 거 아니야?
거기가 한양수자인이면은 친구들 엄청 유명한가?
아니 굴 이렇게 쪄가지고 이만한 판에 나온 거 있잖아, 노란 거. 거기 조개랑 네?
와, 그 앞에 그 학교 또 있잖아. 무슨 학교지 거기?
너만 그렇게 들었어.
어. 학교 다니기 좋네.
야, 거기
거기 막 전복도 들어가고 막 닭도 넣고 하는 거.
근데 거기 여름 시절에 문 아예 닫잖아.
어.
막상 파는데도
나 한 달 전에 갔다 먹으려고 기가 막힌 데서 우리 친구들 데리고 갔어.
해식이야.
노란이 많이 이런 거야.
10월까지 씨발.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보내고 뭔가 맞벌이 하려면
아니 거기 예전에 태윤이 형 한번 태윤이 형 갔는데
아, 그지. 아, 그지.
어, 잘 찼다.
태윤이 형 거기서 존 난장 까는 거야. 그 형은 해산물을 잘 알잖아. 아니 이거 굴씨가 며칠 지난 거 갖고 왔네? 막 이러면서 존나 난장 까는 거야.
진짜 뜯어 먹어.
어디로 갈라고?
근데 거기 와 되게 우산차고
진짜 가고 먹으라 그랬어. 그래 굴이 생굴이 나오잖아.
존나 비싸.
난 생굴을 안 먹는데 태윤이 이거 보자.
아니 이거 해줘야 내장탕.
어씨 아 이거 봤는데? 막 이러는 거야.
아, 또 걔도 문제야,
엄마.
내장탕.
그거. 아니, 난
거기네.
11억이야, 11억.
그 순대국집 거기 내장탕 맛있잖아.
존나 비싸.
맞아.
저기 우리
야, 이번에
거기 내장탕 맛있던데 나는.
존나 비싸.
거기 똑같을 거 산천육하고 똑같아.
59가 뭐야?
아이 good, 아우 이쁘다.
존나 비싸. 얘 표정 봐봐.
바로 올라와라. 바로 올라와라. 바로 올라와라.
아니, 내가 얘기한 게 걔도 문제라고.
뭐? 10만 원?
아! 어이 감자!
강원도 갔어?
어,
야, 그러면은 30평대 살려면 10억이야?
더 넘어.
야, 그거면은 광주에 30평대 아파트 3개 산다.
11억, 12억이야. 어.
<laughs>
아유, 광주도 오래돼. 거기 새 거는
아, 미쳤다.
근데 진짜 미치긴 했어.
야, 그럼 우리 나이, 우리 세대에 집을 어떻게 사?
나는 그냥 전세살이 할 거야. 나 그냥 전세살이 할 거야. 상관없어. 나 1주일씩만 다니고.
비싸.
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난 우리 아버지가 바로 옆동이라서.
그런 거야.
어?
아, 여기 노인네들이 여기 많은데 여기서 차야 되는데
어차피 다 받아.
그래서,
씨.
그래.
그래서 난 그냥 전세살이 하려고.
롱런 하자. 롱런 해.
어.
그게 맞는 거야. 재산세 씨발 다
어!
그래서 나 전세살이 하려고. 어차피 그 콘센스 아빠 가지고 있으니까.
아, 진짜 어차피 그게 맞아.
아빠 콘센스 가지고 있으니까.
기니까.
왜냐면은 지금 얘가 갖고 있잖아?
야,
그러면은 혜택이 너무 없어. 나는 지금 혜택도 못 받고 집 야, 나 이번에
맞아. 맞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근로 장려금, 자녀 장려금 내가 다 받을 수 있는데 못 받는 줄 아냐?
어. 집 때문에.
집 때문에 못 받아.
어.
재산으로 다, 재산 다 잡아. 차, 집.
어, 맞아.
누구 옷이야?
아, 족같다, 진짜.
누구 옷이야?
아, 골키퍼 때문에 분위기 사는.
태양?
아니 어시 없이 헤일만 골.
이번에 차 12만 원 받았어. 이번 차 12만 원 받았어.
그냥 회일? 오케이.
두 개 줘가지고.
대박이네. 나도 그거 안 돼.
야, 근데 우리 아빠 얼마나 크냐.
300 받았다고?
걔네 집이 걔네 그 집이 그거야. 부모님 명의로 이렇게 그 걔네 남자 그 부모님 때문에.
아, 근데 나는 태호가 나 어떻게 생각하냐면
찬다! 찬다!
그렇게 그만한
아!
아, 필살기 쓰지 마!
그만큼의 삶을 살 수 있잖아. 이게 다 개인 그걸로
아! 홍이야, 그런 거 하지 마!
아, 그거 이제 그만해!
그만큼 돈을 못 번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별로 그냥
야, 근데 억울한 게 뭔지 알아? 나보다 더 많이 벌지만, 나보다 더 많이 벌지만, 왜냐면 나 외벌이잖아.
아 그러면서 억울해. 집 때문에 집 때문에
내가 씨발 많이 둘이 벌어서 많이 그러면은 내가 그냥 뭐, 그래 뭐 많이 버니까 하는데.
짜증나지. 어, 그게 아니잖아.
야, 게다가 나 차가 두 대로 내 명의 두 대로 돼 있어. 우리 엄마 있었는데.
아, 진짜.
내 명의로 돼 있잖아. 재산이 다 집이잖아.
잡히지.
그리고
재산세 내면 또 네가 내야 돼.
그래, 재산세, 뭐 주민세,
에이! 야, 또 안 들어갈 뻔했어.
돈이 없어?
이 새끼가 있잖아.
강간인데 내가 강간인데.
아니야, 거기에 그 아파트에 내 지분이 없어.
야, 근데 형도 전혀 안 했어?
누구야? 아, 업이래, 업.
야, 근데
어.
아, 업사이야?
거기도 만약에 어쨌든 재건축 할 거 아니야.
업 아닌데.
한 10년?
어디?
성경 아파트 재건축 안 해.
성경부터 아직도 있냐?
아니 살아있어.
진짜?
아니 근데 거기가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잖아.
어, 살아있어. 좋은데 제일 중요한 건 지하철이 신문대 쪽이든 그 분당 쪽이든 생겨야 돼. 근데 생긴다는 데가 지금 계속 생긴다면서 안 생기잖아.
왕관애가 아파트 하나랑 오피스텔 하나 받았어. 거기 빡촌 거기 걔네 집이었잖아. 근데 그거 받아도 문제인 것 같아. 그거를 그냥 어차피 그 다 대출금 내야 되지 않아?
어차피 못 간다는 거야.
아니 근데 조합원은 바로 팔면 되잖아.
근데 그거래.
조합원이.
근데 그게 만약에 확정이 되잖아?
조합원은 시세 차익이 얼마나?
응.
그러면 오르잖아? 그때 팔고 나가는 생각해.
청약된 사람은 그렇게 되는데
나 확정이 됐는데.
청약된 사람은 그 저기 분양가 비싸고 그런데 조합원들은
여기 위례인은 여기서 낄 게 아닌 거야. 위례인은 낄 게 없어.
왜?
위례 쪽 보지도 않을 거니까.
아니, 태풍 올라온다면서 우리나라가?
뭔데?
태풍? 태풍 하나 뭐 지나간다고 그러지 않았어?
어, 여기 힐스테이트도 존나 갑자기 또 올랐어.
힐스테이트는 원래 좋았잖아.
근데 우리나라로 안 오고 저기 다른 데
아니 원래 근데 또 좋았잖아.
거기가 얼마냐?
여기 6억.
6억 아니야? 6억 7억 아니야?
야, 니 30평대 아니야?
어, 30, 100, 108?
더 넓던데? 힐스테이트? 존나 넓어. 방 하나, 둘, 셋.
근데 우리 집 넓어.
방 4개 아니야?
방 3개예요.
방 3개인가?
근데 우리 아빠네가 존나 커.
끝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그다음 안방 거실 쪽에 하나.
아니, 저희 아버지네가 로얄층이야.
줘야지.
창문 딱 열잖아? 다 보여. 서울까지, 그 어디야? 어디까지 분당 율동공원 다 보여.
내가 아는 형님이 201동 1층인데 우리 형님 아는 데가 어씨 갔는데 좋더라고.
201동 좋아요.
존나 넓더라고.
201동은 작은 평수고 202동은 큰 평수인가?
존나 넓던데?
근데
길 잊어먹을 뻔했어.
신발 똑바로 신어, 신발.
부동산에서 계속 집 팔라 그러는 거야.
신발 똑바로 신으라고.
아빠한테.
신발 똑바로 신으라고.
여기 제가 1억 더 받아주겠다고. 옛날에 아 5억 했을 때. 벽 가는 소리 하지 말라고 씨발. 계속 버티다가 지금 이제 본전 뽑은 거야. 우리 아빠 존나 불쌍해. 그거 아파트 분양 받을래?
이제야 이준이 안 데리고 왔어? 어?
9억 받을래?
신이제 이준이 안 데리고 왔어?
예?
옛날에 여기 재건다 재건 했을 때.
아, 안 온대요.
근데 아빠는 선생님이잖아. 그럼 몰라. 난 그냥 여기서만 살 거다. 해가지고 아파트로 갔어. 근데 미분양 된 거야.
야, 근데 난 생각해보면 5억을 받은 돈이 있긴 하고 차 그
아 근데 그게 아니지. 어떤 새끼는 어떻게 했냐면 9억을 받은 다음에 그걸로 <laughs> 2억 주고 산 거야. 다 두 개, 세 개를.
아.
그렇게 했으면 된 거야.
야, 그렇게 다 나쁜 일 다 하면 다 부자되긴.
그지, 다 부자지.
그렇게 따졌으면 나 옛날에 그 산성역에서 프레스티지아 예비순이었는데 그거 했지 그럼.
그지? 알지. 야, 너네는 전세 얼마야?
가만히 있는데 땀 뚝뚝 나.
조금 들어가서 그렇구나.
근데 위치가 좋잖아. 아니 너요. 야, 그래도 야 평지잖아. 야.